저는 32, 결혼한 지 이제 한 달 됐어요. 신혼이죠. 하지만 저는 이혼 생각 중입니다. 요즘엔 결혼식하고도 1년 정도 살아보고 혼인신고하란 말이 있는데 그 말이 맞나 봅니다. 둘 다 직장인이라 언제 시간 내나 싶어 서둘렀더니 신혼여행 다녀와 바로 혼인신고한 게 일생일대의 실수네요. 무슨 잘못을 했기에 결혼 한 달 만에 이혼하냐고요? 저요? 얼마 전 집들이 하면서 이 남자가 신혼여행 갔다 온 2주 만에 회사에 결혼 턱낸 날 아가씨랑 2차 간 걸 알게 됐어요. 결혼하고 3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고 신혼여행 2주차에 딴 년 데리고 2차 갔답니다. 세상에 이 남자는 저희 회사와 제2회사에 근무해요. 일적으로 볼 일이 제법 되어 자주 마주쳤어요. 동갑이라 더 빨리 친해졌는데 제 스타일 아니어서 저는 그냥 아는 남자 사람 정도로 여겼어요. 키는 대충 중간 키에 피부가 흰 편에 곱상해서 나름 인기는 있나 본데 저는 굉장히 강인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이라 남자로 안 보였죠. 어느 날 제 보스한테 크게 깨졌다고 시무룩하는데 저도 제 보스 김 부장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자기 말로는 아주 자존감 훑게 혼을 내더라며 위스키 한잔 합시다 하기에 나간 제가 미친년입니다. 그날 술김에 그냥 그렇고 그래버렸는데 이 새끼가 회사에서 우리 사귑니다 나불거려서 거기다 대고 어제 저놈과 섹스했으나 사귀는 사이는 아니다. 굉장히 많이 놀아본 여성같이 탁 잘라버리지 못한 제 탓이기도 하죠. 아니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복도를 불러내서 다그치던 저를 동그란 눈으로 보면서 저 유진 씨한테 엔조이였어요? 하는데 또 험한 소리 못한 제 탓이죠. 신혼여행 다녀와서 그래도 부서 사람들에게 한턱 내야 할 것 같다기에 그래라 했죠. 다들 부조 성의껏 해주셨더라고요. 한 다리 건너 아는 사이라 입 닦을 수도 없었고요. 그날 아마 새벽 3시쯤 들어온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그날 마음껏 놀고 회사 근처에 방 두세 개 잡아서 아예 끝까지 행동을 같이 하라고 했거든요. 기어이 집에 기어들어와서 뭐라 했더니 누가 허락 못 받아서 그렇게 됐다고 하고 잤어요. 그러고는 한 2주 지난 시점에 우리 회사에서 또 집들이 안 하냐고 하시기에 에라 모르겠다. 너희도 불러라. 어차피 다 아는 사이니 번거롭게 이중으로 하지 말고 잔치하자 했죠. 부랴부랴 뷔페 알아보고 퇴근 후 시간 맞춰 깔아놓고 했어요. 어차피 둘 다 맞벌이인 거 알고 제 요리보단 그걸 더 선호하실 게 뻔해서요. 소주 맥주는 전주에 마트에 가서 사놓고 우리 작은 아빠가 주류상하셔서 괜찮은 양주도 두어 병 깔아놨죠. 우리 집 집들이를 가장한 단합대회였어요. 집들이 뷔페로 저녁 식사로 될 것도 준비해서 안주거리가 든든해서인지 쉴 새 없이 들이부으시더라고요.
집이라 편해서 그런지 다들 평소보다 몇 잔 안 마신 것 같은데 알딸딸 해가지고 부장님들은 곧바로 감사하게 눈치껏 빠져주시더라고요. 고만고만한 또래 직원들끼리 남아서 부어라 마셔라 했죠. 뷔페 음식 눈치 안 보고 탈탈 털어먹으면서요. 저야말로 우리 집이라 더 풀려가지고 잠깐 안방에 가서 잠깐 눕는다고 누웠다 깜빡 잠들어버렸죠. 뭐가 안 좋은 꿈을 꿨는지 어쨌는지 팍 하고 허공 발차기를 하면서 잠에서 깨서 어떻게들 하고 있나 거실로 나가보니 다들 술에 취해서 몇몇 직원들은 저기서 누워 자고 있고 남편은 소파에서 누워 뻗어 있는데 저를 등지고 앉아있는 둘이서 끝까지 살아남아 어깨동무하고 앉아있더라고요. 대단하다 하며 다가가려는데 저 새끼 저거 다시 봤다. 나 신혼여행 턱내는 날 기어이 2차 나가냐. 와, 난 그럴 줄은 몰랐다. 엄청 껄떡대더라고만 생각했지. 기어이 갔어. 나 오늘 저녁 내내 유진 씨한테 표정 관리 안 돼가지고 계속 눈 깔고 있었잖아. 나도 공범 느낌 들고 아씨. 저거 얼굴만 순진하지 허벅지 땅땅한 거 보면 엄청 밝히나 봐. 유진 씨하고도 술 마시다 그랬다잖아. 소리 듣자마자 저는 뒷걸음질 쳐서 얼른 안방으로 들어왔어요. 심장 두근두근 거리는 것은 둘째치고 머리가 어지러워서요. 저요 취향 아니라고 말로는 까도 나름 지고지순하게 정절 지켰습니다. 알고 있던 남자들도 딱 자르고 뭔가 흑심 품는 느낌이 들면 저 사귀는 사람이 있다고 딱 쳐냈습니다. 그런데 이 자식이 그 눈 많고 입 가벼운 저도 이미 다 알고 있는 회사 동료들한테 다른 것도 아니고 신혼여행 기념턱을 쏘는 자리에서 2차요? 술집 년하고요? 저 이 자식하고 살면 병신이죠. 구역질 나서 못 살죠. 알게 된 이상요. 무슨 병 옮아온 건 아닌가 갑자기 어딘가 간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 이가 들어 갈리더라고요. 아무렇지도 않은 척 방금 일어난 척하며 나와 여직원들 작은 방으로 빼내서 재우고 이불 덮어주고 안방으로 들어와 궁리했어요. 다음날 제가 저 인간 동료인 수일이를 살짝 따로 불러내 말했죠. 어제 표정관리하느라 애썼는데 나 다 알아요. 결혼 턱낸 날 저 새끼 2차 간 여자애 나한테 연결해줘요. 회사 다 엎어버리기 전에. 삐질삐질 땀 흘리면서 말렸는데 안 들었다며 결혼 전에 총각파티 하던 술집이었는데 얘가 2차 가자고 꼬셔도 아가씨가 말 안 들었는데 신혼여행 갔다 온 후 그날은 두 번째 봐서 그런지 아가씨가 결국은 승낙하더라기에 술집 이름 대라 했죠. 위치랑. 걔 보도인데 하기에 보도가 뭐냐 물으니 가게 소속 아니고 떠돌아다니는 여자애들 있답니다.
봉고차 타고 다니면서 가게에서 호출받아 다니는 애들 이름은 아냐 물으니 안다기에 오늘 이 동료 직원과 가게 가서 호출해 부르기로 했어요. 제가 같이 들어가 아가씨 부르면 의심살 것 같아 수일이가 먼저 들어가 술 깔아놓고 기다리고 있다 아가씨 오면 제가 들어가기로 약속해놓고 아씨 속 쓰린데 어쩌고 하기에 빤히 레이저 좀 쏘아줬더니 눈 깔더라고요. 어젯밤에 증언 녹음을 어떻게 해야 하나 검색해보다 알아낸 곳이 퀵으로 바로 받을 수 있다기에 바로 현금 결제해주기로 해서 점심때 업자한테 받아 녹음기도 구해놓고요. 먼저 수일이를 보내서 주문시킨 후 그 아가씨를 찾으라 했죠. 무슨 스파이 마냥 어찌나 스릴이던지 속 쓰리네 어쩌네 초쳤던 수일이도 왠지 즐기면서 이런저런 지시하고요. 걸리면 웨이터에게 슬쩍 돈 쥐어주라고 언제까지 해주더라고요. 한 20분쯤 후에 아가씨가 왔다는 문자를 받고 웨이터 눈을 피해서 알려준 방으로 들어갔어요. 아가씨는 약간 놀라는 기색이었지만 제가 내민 봉투를 보더니 갑자기 표정이 온순해지고요. 아가씨, 탓하려는 거 아니니까 안심해요. 나는 증언이 필요해서 온 거니까 잘 협조만 해주면 돼요. 언니, 쿨하다. 이거 얼만데요? 50? 2차 3번 나갈 돈이네? 테이블비 따로 계산해주는 거죠? 뭔데요? 적극 협조할게요. <laughs> 이 남자분 기억나죠? 적어도 2번 이상 봤을 테고 이 남자 일행, 새신랑 2차 나간 자식 그놈에 대해 얘기해봐요. 아, 언니 혹시 그 남자 와이프예요? 이혼하려고요? 잘 생각했어요. 개진상이야. 나 처음 봤을 때 새신랑이라고 총각 파티에서 막 추근거리고 결혼 후에도 만나자고 들러붙어서 진땀 뺐잖아. 오죽 나대고 놀고 싶었을까 싶어서 그날 떼어내느라 고생했어요. 근데 그러고 한 달도 안 돼서 또 나를 지정으로 찾는데 하필 그날 손님이 없어서 또 봤죠. 아, 신혼여행 가서도 내 생각이 났다나 어쨌다나 선물 챙겨주는 바람에 내가 혹했어요. 무슨 선물이요? 면세점에서 샀다고 하던데 티파니 귀걸이. 아, 그거 넣어주려고 샀구나. 개쓰레기. 어쩐지 거래지 주기에는 영하다 했어. 어머, 그거 진짜예요? 면세점에서 산 정품 맞아요? 어쩐지 이쁘더라. 티파니 정품 인증을 제게 받은 신난 아가씨가 주절주절 언니한테도 진상 변태지대요? 혹시 그래서 이혼해요? 묻는데 머리가 지끈지끈. 신나서 잘 들리라고 녹음기에다 입대고 조잘된 아가씨를 보며 참, 남자 하나 잘못 선택해 이게 무슨 망신인가 싶더라고요.
수일이는 속쓰리다며 투덜대더니 벌컥벌컥 잘도 들이켜고 저도 속 타는 김에 벌컥벌컥, 아가씨도 목마르다며 벌컥벌컥. 첫 번째 깔린 것은 제가 내고 두 번째는 수일이가 내기로 하고 아가씨는 가라하니 그냥 여기서 놀면 안 되냐고 어차피 언니가 준 봉투도 있으니 조금 더 놀다 가고 싶다 해서 셋이서 그 새끼 욕하며 시간을 보냈지요. 아가씨는 그냥 편하게 마시는 자리인데 어찌나 술을 습관적으로 버려대는지 야, 술 아까워하고 제가 말리니 직업병이라며 너스레 떠는데 참. 애정도 없이 돈 보고 나간 애라 밉지 않지만 또 신혼여행까지 가서도 선물 준비할 정도로 애가 그렇게 밟혔나? 뭔가 심사 뒤틀리기도 하고 내 마음을 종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언니한텐 안 그래요? 아우, 샤워하라더니 내 발가락을 막 빠는데 아이 징그러 변태야. 비유도 좋지. 하루에 2차 몇 번 나가냐니까 두세 번 나간다는 애를 이리 빨고 저리 빨고 자기는 그래도 얌전한 편이라며 자기 사무실 어떤 애는 2차 못 나가면 똥도 못 산다나요? 손님 별로라도 아랫배 자극받아서 똥 싸려고 나간대요. 야, 너 돈 벌려고 너도 좀 꼬신 거 아니야? 화 안 날 테니 솔직히 말해봐. 언니가 용서해 줄 테니까. 결혼 한 달 만에 이혼 준비하려니까 마음이 약해지기도 하고 싱숭생숭하다. 너가 막 유혹하고 그랬던 거 아니야? 아유, 이 언니 좀 봐. 그날 내가 끝까지 뺐거든? 그랬더니 다른 2차 아가씨 불러달라더라. 오늘 꼭 갈 거라면서. 내가 존심 상해서 안 가려고 했는데 실장이 지랄쳐서 간 거야. 다른 보도 사무실년 돈 벌게 할 거냐고 눈치 줘서. 아유. 수일이를 슬쩍 보니 맞나 봐요. 한숨 푹 쉬고 지 손으로 술 따르는 게. 일단 오늘 일 우리끼리 비밀로 합시다. 도혼결의 하고. 아가씨, 너 나중에 내가 부를 일 있으면 꼭 전화 받고 추운 놈과 접촉할 일 있으면 나에게 연락해라. 언니 통 큰 거 알지? 맨입으로 부르지 않으니 언니 편 하는 게 이로울 것이다. 이러고 자리를 끝냈어요. 더러운 놈이 있는 집으로 가니 이미 퍼질러 자고 있고 손님방으로 빼놓은 방에 이불 깔고 누워 잠을 청하며 시나리오를 짰습니다. 제 마음이 이 분노가 묻어지지 않기를 바라면서요. 아침에 일어나 집들이 선물로 온 커피 머신에 커피 한 잔 뽑아 마시며 자기가 강력하게 요구해 받은 거라며 어찌나 자랑을 하는지 입을 쫙 찢어버리고 싶은 걸 꾹 참고 놈이 내려준 커피를 마시며 심기 불편하게 출근을 했는데 점심 무렵 2차 아가씨한테 언니 이것 봐요 하면서 온 카톡. 놈이 점심부터 외근이라며 오빠랑 밥 먹고 응? 드라이브도 하면서 응? 필 꽂히면 거시기도 한 판? 응 응? 어찌나 싫다는 애를 붙들고 늘어지는지. 언니, 언니 난 싫다고 했어요. 아, 너무 짜증나. 나 자야 되는데. 만나. 어?
만나. 그리고 나한테 연락 줘. 어디서 만나는지 살해할게. 저는 곧바로 급하게 반차를 써야겠다 보고하고 집에서 아기 준비한다며 휴직 상태인 예전 동료를 불러냈습니다. 이 개새끼도 잘 알고 사귄다는 이야기 듣자마자 술김에 어찌 그렇게 됐다는 이야기에 제 멱살을 흔들며 그냥 노는 여자가 됐어야지 평판이 밥 먹여주냐던 친구였죠. 대충 이 새끼 신호 통내던 날 이 차간 아가씨 만나는데 급습한다는 이야기 나오니 차키 철렁거리며 챙기는 소리 들리면서 어찌나 후다닥 달려나오던지 운전 말고 택시 타고 나오라면서 저도 이 친구를 태우고 보도술집 애가 가르쳐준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점심이라 바글바글 사람 많아 그 틈에서 여자애 먹여주고 놈이 비비적거리면서 열심히 꼬리치는 것, 한동안 모텔 앞에서 입씨름하는 것, 그리고 여자에게 지갑에서 돈 꺼내주는 것까지도요. 그리고 모텔로 둘이 들어갔고 조금 있다가 여자에게 연락이 왔어요. 언니 어디야? 아씨 샤워하라고 들여보냈어. 어떻게 해? 안 들어올 거야? 나 해? 나 해야 돼? 아 싫은데. 하기에 그놈 옷 싹 가지고 나와. 속옷까지도 폰도 다 챙기고 샤워 가운도 방 밖으로 끄집어내서 엘리베이터에 넣어놔. 헐, 진짜로요? 언니 대박. 어, 얼른 가서 너 자야지. 싹 챙겨가지고 나와. 여자애가 양복 돌돌 말아서 들고 나오는 거 얼른 태웠죠. 전 시어머니께 놈이 빨가벗고 동동거리고 있을 모텔과 호수를 가르쳐드렸어요. 가보시라고요. 저한테 급하다고 연락이 왔는데 저 아파서 회사 반차 내고 들어와서 못 가보겠다고 둘러쳤죠. 대낮에 웬 모텔인지 모르겠다면서요. 외곽 쪽에 있는 모텔로 가서 놈 발견하고 옷 비슷한 거 구해가지고 다시 거기 가려면 시어머니 운전 솜씨로 시간이 꽤 걸릴 거라 친구는 사진자료 업로드에 비워두고 같이 있어줄 거냐 하는 친구에게 어머니와 놈이 모텔에서 나오는 장면까지 세세하게 담아달라고 부탁을 하고 집으로 왔어요. 언니 대박이다. 어쩌려고요. 근데 언니 신랑 너무 진상이야. 아, 꼬수워. 글쎄다. 생각 좀 해봐야지. 하고 여자의 돈을 얼마나 줄까? 했는데 이 가스내 차 안에서 이 새끼한테 돈 받은 거 다 찍었는데 돈 한 푼도 안 받았다고 오리발 내미는 거. 그래, 훗날을 위한 증인이다고 탈탈 털어 쥐어보냈죠. 녹음기 배터리 정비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놈의 전화가 울리기에 받았죠. 여보세요? 혹시 어쩌고 하면서 점잔을 빼던 시어머니가 제 목소리 알아듣고는 빽 소리가 들립니다. 얘, 이게 어떻게 된 거니? 얘, 왜 저꼴이야? 얘 핸드폰이고 옷이고 다 잃어버렸다는데 왜 네가 갖고 있어? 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그게 중요해요? 한창 일할 시간에 회사원이 왜 대낮에 모텔에서 빨가벗고 있는가가 중요하죠. 물어보세요. 왜 여기서 이러고 있냐고요. 너 어디냐? 집이냐? 내 인연, 너 무슨 짓을 꾸미는지 어디 보자 이년아. 제 생각보다 더 체면 따위 신경 안 쓰는 자식이었는지 모텔 가운 빌려 입고 왔더라고요. 놈은 들어와서 눈치를 살살 보는데 시어머니는 눈에 불을 켜고 있고, 아이고 창피한 줄도 모르고 모텔 거 빌려 입고 왔어? 노팬티로? 편의점이라도 들러서 사 입고 오지. 하긴 그런 정신이 어딨겠어. 살짝 들추는 시늉을 하니 정말로 노팬티인지 구석으로 도망가는 놈. 제 여자 샀어요. 창녀요. 결혼 앞두고 그렇게 싫다는 애 꽁무니나 쫓아다니고 한 번 하자 어쩌더니 신혼여행 갔다 와서 회사 동료들 다 보는데 기어이 2차 갔대요. 그리고 그 여자애한테 모텔 가자고 꼬셔서 애가 아까 그 모습으로 발견된 거고요. 감이 오세요? 무슨 소리야? 야, 아니지? 그럴 리 없어. 창녀를 사? 아니야, 아니야. 아니지. 야, 니년이 얼마나 싫었으면, 얼마나 잘못했으면 새 신랑이 그랬겠어. 니년 탓이지. 예, 어머니 말이 맞아요. 얼마나 아니면 결혼 한 달 만에 저러겠어요. 그래서 이혼하려고요. 행복으로 1등할 거 아니면 불행으로라도 1등 해야죠. 전 중간치기 싫어요. 이왕 갈라설 거 화끈하게 신기록 세워야죠. 그러니 안방에서 속옷 챙겨 입고 놈이 달려와서 무릎을 꿇네요. 내가 잘못했어, 유진아. 내가 좀 미쳤었나 봐. 그냥 처음에 이제 나 결혼한다는 생각이 들떠서 앞으로 평생 못할 거 마지막이란 생각에 내가 정신줄 놨었어. 그냥 나도 모르게 애가 단순 무식해서 돈 쥐어주는 대로 쉽게 따라오고 그래서 나도 모르게 유혹에 넘어간 거야. 애가 나 곧 새신랑 된다니까 관심이 많더라고. 샘난 다음에 어찌나 앵겨드는지 내가 정신을 좀 놨어. 하는 놈의 귀싸대기를 후려 갈가버렸습니다. 세상에 남자의 자존심이라는 무릎을 꿇고 입술에 침도 안 바르고 나불나불 거짓말을 어쩜 이렇게 할까요? 당사자인 그 보도에는 진상 변태라며 치를 떨던데 어디서 거짓말이야. 너 필이 안 와? 너 오늘 행적 말이야. 내가 실시간 보고받고 두 눈으로 봤는데 내가 어디까지 알고 있을까? 내가 어디까지 타고 올라갈까 겁 안 나? 시어머니는 지 아들 귀싸대기를 맞으니 그거 보고 흥분해서 제게 달려드는데 놈이 필사적으로 지 어미를 막더라고요. 여기에서 저를 자극하면 어찌 될지 필이 온 모양이에요. 놈이 제 표정을 읽으려고 하기에 그래 읽어봐라 어디. 눈을 그대로 마주치며 힘을 주니 눈을 떨구면서 열심히 짱구 굴리더라고요. 놈이 무릎만으로는 안 되겠는지 이번에 바닥에 머리를 쿵쿵 찧어가며 잘못했어 유진아. 내가 미친놈이야. 나 같은 건 죽어야 해. 죽어야 해.
하면서 머리를 찢는데 놈의 어머니는 자기 아들 죽는다며 말리고 손으로 바닥을 가리고 난리가 났더라고요. 소리만 요란하지 어찌나 돌대가린지 피도 안 나더라고요. 웬 호들갑들인지. 더구나 놈이 고개를 들어 내리찌울 때마다 눈으로 제 기색을 살피는 게 역력해 보여 아, 요놈 쇼에 넘어가선 안 되지 하는 반항심만 활활 타올랐어요. 마침 친구가 사진을 업로드해줘서 띠딩 하는 소리에 카톡을 확인한 척하면서 곧바로 얘네 사장님께 카톡으로 익명으로 얘네 엄마가 모텔 들어가는 거, 모텔 가운만 걸쳐입고 이 자식이 차에 타는 거, 차 안에서 보도에게 돈 주는 장면과 아까 받은 보도에 후련하던 카톡 메시지까지 한데 엮어서 보내달라고 부탁했죠. 나는 한 달 만에 이혼하는데 이놈과 그 회사 그대로 다니면서 마주치라고요? 세상 사람 은근 편견이 있어서 아무리 놈 잘못으로 이혼했다 하더라도 제 잘못으로 보는 사람도 있겠죠. 얘네 엄마처럼요. 이혼하기 전에 이놈을 먼저 잘라버려야 뭔가 큰일 쳤구나 하죠. 어떤 사장이 일할 시간에 창녀 사서 모텔 가는 직원을 반길까요? 간부급도 아닌 사원 주제에. 더구나 보도에게 옷 털려서 대낮에 맨몸에 가운 입고 엄마까지 소환된 상황 보며 무슨 생각을 할까요? 유진아, 잘못했어. 다신 이런 일 없을 거야. 다음에 또 그러면 내가 그냥 죽어버릴게. 정말. 정말. 무릎으로 싹싹 빌면서 제게 다가오는 놈, 그리고 그 옆에서 기집년이 독해도 어찌 이렇게 독하냐며 지 서방이 이 지경이 되면 걱정이 돼서라도 말리고 나중에 이야기해야 되지 않냐고 지랄쳐대고 있는 것을 웃으면서 가만히 듣고 있다가 어쩌시겠어요. 제가 바라는 건 곱게 헤어지는 거예요. 용서는 이혼해주면 생각해 볼게요. 하지만 계속 결혼한 상태로 이 더러운 거랑 같이 살라는 부탁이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 다 쓸 겁니다. 이거 저도 이런 수준의 사람하고 엮였다는 증거이기도 해서 쓰고 싶지 않거든요. 하며 녹음기를 꺼내 보여줬죠. 득달같이 달려오는 놈의 어머니를 바로 옆으로 밀어버리고 치웠는데 악착같이 달려들면서 제 멱살을 쥐어잡기에 한 대 맞아줄 요량이었는데 놈이 또 뒤에서 잡더라고요. 지 엄마를. 엄마 건드리지 마. 손 하나라도 까딱하면 바로 경찰 부를 것 같아. 나 회사는 다녀야지. 회사 잘리면 어떡해. 하는데 어쩌나 그 회사부터 잘리게 할 건데 역시 놈은 나와 어떻게 되건 회사는 포기할 생각이 없던 거였어요. 뻔뻔한 새끼. 일단 흥분 가라앉히면 생각해보자. 이제 한 달 된 애들이 참아보지도 않고 이혼이라니. 얘, 다시는 안 그런다고 하니 네가 좀 봐줘라. 얘 이마 좀 봐라.
하고 놈과 어미는 나갔어요. 이마가 뭐? 멀쩡하더구만. 바닥에 머리 찌운 것도 시원하 싶게 멀쩡하더라고요. 저는 일단 회사에 사직서를 써서 다시 들어갔죠. 부장님께 솔직하게 모든 자료를 꺼내 보여드리고 놈의 회사 최소 그 부서 직원들은 이 사실을 알고 있는데 내가 어찌 회사를 다니며 애들을 지휘하고 협업을 하겠느냐. 나는 사직하고 개인사는 개인사로 끝내려 한다. 회사 일까지 그르치고 싶지 않다 말씀드리니 그 자리에서 사직서를 짝짝 찢어버리시더라고요. 네가 왜 그만두냐고. 더러운 새끼 때문에 피해받은 것이 누군데 네가 왜 그만두냐고 하시면서 어차피 제휴회사지만 우리 회사가 갑에 위치니 본인이 힘 써보시겠다 하시더라고요. 바로 놈의 상사에게 연락하신 부장님 표정을 보니 놈의 회사도 발칵 뒤집힌 모양이더라고요. 물론 제가 그랬지만요. 걔 오늘부로 잘렸다는데? 얘네 사장한테 아주 불호령이 떨어진 모양이야. 무슨 일이지? 유진이 너는 계속 다녀 임마. 척하면 척하는 직원 구하기 힘들어. 요즘 이혼 흠도 아니야. 요즘 애들 수군대는 거 들어보니 아는 놈들은 이미 알고 있던 모양이더라. 유진이 너 탓할 사람 아무도 없어. 걱정 마. 나이도 어린 새끼가 의리도 없고 선이라는 게 없는지 어찌. 에이. 놈의 짐을 대충 싸서 밀어넣고 이혼 서류와 함께 퀵으로 붙여줬어요. 얼른 빈칸 채워 보내라고요. 내가 가진 자료 가지고 법정에서 만나지 말자는 말과 함께요. 이 업계에서 이미 소문 파다하게 퍼지고 해고 처리된 기록으로 아마 놈이 다른 회사 구할 때 무척 힘들어질 테죠. 제가 바라는 바입니다. 멀리 멀리 내 눈에서 안 보이길 바래요. 흉하게 머리채 안 잡아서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에이, 이렇게 된 마당에 머리채 잡으며 뒷코로나 볼 걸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제가 너무 곱고 사무적으로 처리한 것 같아서 말이죠. 만약 성병 비슷한 거 옮았다면 놈은 그냥 뒤진 겁니다. 혹시나 싶어 산부인과 검진 예약하면서 폭풍처럼 지나간 짧은 거지 같은 흔적이 깨끗하게 지워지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